자, 오! 자, 랜팀 유성 떨궈주면서
오, 오, 스펙타클한데요, 진짜.
준비를 하고 있는데, 아, 성벽 깔아도 보람이 있네요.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.
근데 이게
신의 힘 사용하게 되면서, 신의 힘 사용하면서, 네, 버프도 걸어줬습니다. 지금 오케이, 갑시다. 아, 일단 첫 번째 경기는 중계보다는 게임을 분석하는데 먼저 좀 한번 사용해 봅시다. 양쪽 다 일단 둘 다 같은 이집트 진영을 한 것 같고요. 이집트 맞는지 모르겠네. 이집트, 그리고 빨간색 쪽도 이집트인데, 이 이집트에다가 같은 그 영웅도 신도 똑같은 신을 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.
신, 약간 맵 구성이랑 UI 느낌이 AOM3는 제가 해봤거든요. AOM3 향기가 좀 나는 게 확실히 이 미솔로지에서 이런 느낌을 정착하고 AOM3를 개발한 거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AOM3 해본 입장에서 좀 확실히 좀 눈에 익은 그런 디자인들이 많이 보이네요. 맵에 있는 뭐 동물 배치 같은 것도 많이 비슷하네요.
주시
가운데 지금 뭐 나와가지고 오벨리스크? 만들고 있네요. 저기 그 시아탑 같은 건가?
맞아. 오벨리스크 시아탑임. 일꾼 이제 이집트의 사제 영웅이 이제 건설할 수 있는 것들인데, 이걸로 시야를 좀 제공해 줄 수가 있습니다.
그 정착지가 있는데 이 정착지가 뭐 하는 거죠, 이게? 뭔가 맵에 오브젝트가 있네요, 정착지라는.
아, 정착지 위에다가 멀티를 지을 수 있습니다.
아, 멀티 지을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군요.
그러니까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랑은 조금 다르면서도 같은 게 좀 많음.
멀티 지을 수 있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는 건 또 스타가 생각이 나긴 하네요. 스타는 좀 맵 만들 때 완전 멀티 위치를 딱 정해놓은 느낌이잖아요. AOM2나 4는 이제 완전히 그냥 유저가 알아서 짓게 냅두는 식이고. 일단 오브젝트가 이렇게 뭐 더 있나요, 혹시? 이제 유물 같은 거라든가 이제.
유물도 있고, 유물도 있는데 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랑 다르게, 그러니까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리톨드에는 유물마다의 능력이 다 다릅니다.
아,
예를 들어서 유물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맨 오른쪽에 있는 유물에다가 올려놓으면은 이제 요새 유형의 건물의 은총 비용을 없앱니다.
오,
라는 듯이 이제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에서는 유물이 거의 다 동일한 속성을 가지고 있잖아.
다 똑같죠, 그죠?
근데 여기 보면 또 맨 왼쪽에 있는 유물 같은 경우에서는 신화 유닛의 특수기 사용 빈도가 높아진다. 신화 유닛의 능력 충전 시간이 마이너스 25% 감소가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어떤 유물을 어떤 식으로 내 본진에 가져다 놓느냐가 굉장히 좀 게임의 판도를 다르게 한다.
또 유물 또 어떻게 뜨는지에 따라 맵판마다 또 재미가 달라지겠네요.
이 랜덤성이 어느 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랜덤성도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다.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맵 중앙 쪽에다가 양쪽 다 오벨리스크를 서로가 시야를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.
예. 약간 맵 장악을 위해서 서로 바쁘게 돌아다니면서 이게 맵의 시야를 막 밝혀놓고 있네요.
그리고 이거 관전자 UI가 좀 좋은 게 왼쪽에 오른쪽 지금 어떤 거를 업그레이드하고 있는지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,
아, 동시 관전 안 되는 그것만 없는 것만 빼면은 진짜 다 엄청 잘 돼 있긴 하네요.
근데 이게 보면 알겠지만은 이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처럼 이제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도 워낙 오래전에 나왔던 게임을 이제 리메이크한 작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고정적인 빌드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좀 정리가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예, 뭔가 그냥 지금 맵 일사불란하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박는 것부터가 좀 고여있는 느낌이 확 나네요.
아하. 아, 리톨드에서 빈 땅에도 이제 그 마을회관을 지을 수가 있게 됐는데 효율이 떨어지고 인구 증가가 없다고 합니다.
아, 효율이 좀 떨어진다. 그러면은 이제 위치가 진짜 어지간히 억가가 아닌 이상은 엔간하면은 이제 저기 위치에다 짓고 정착지에다 짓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겠네요.
그리고 첫 번째 신화 유닛을 일단 블루팀 쪽에서도 그리고 레드 쪽에서도 스핑크스가 등장을 했습니다. 양쪽 다 스핑크스를 등장했는데 이 이집트에서 스핑크스가 다수의 유닛들을 좀 상대하는데 좀 굉장히 좀 좋았던 친구로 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. 베타 때 했을 때는.
예, 스핑크스로 오벨리스크 부수고 다니기.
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게 영웅은 신화 유닛에게 강합니다. 영웅은 신화
아, 사제가 영웅 속성이네요.
유닛에 강하기 때문에 영웅은 신화 유닛을 공격을 해야 되고, 신화 유닛은 인간 병사와 건물을 공격하는데 좀 강하기 때문에 인간 병사를,
어쩐지 오벨리스크가 쉽사리 무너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Enrig
그래서 인간 유닛들을 가지고 영웅을 상대해야 되고, 영웅들 유닛 가지고 신화 유닛을 상대해야 되고, 신화 유닛들 가지고 일반 유닛들을 좀 상대를 해야 됩니다. 어느 정도 가위바위보가 좀 정리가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, 빨간색 진영 쪽에서 지금 닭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거 누가 봐도 칠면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,
예, 좀 번역이 그냥 아이콘도 닭이긴 해요.
Minuto.
근데 이제 모델링은 또 칠면조를 쓰고 있는.
맵마다 이게 좀 달라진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열매나무는 호박으로, 스킨 같은 건가 봐.
아, 약간 스킨 같은 건가 봐요, 그러면.
열매나무는 또 이제 호박으로 되어 있는데 맵마다
아, 이게 할로윈 약간 뭐 그런 건가? 아니면 뭐 추수감사절 그런 스킨인가?
그런 것 같기도 한데, 근데 Thanksgiving Day랑 <laughs> Thanksgiving Day는 너무 지난지 오래됐고, 아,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열매나무와 닭 스킨이 바뀌어요. 아, 예.
아,
도쿄도 오구리도 도둑당근님, 예, 안내 감사합니다. 지금 그런 저희가 이제 정보가 좀 필요합니다.
예.
저희 가르쳐 주세요.
네, 많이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고, 주민기념물도 이제 이집트에서 주민기념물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알고 있거든요. 예, 이집트의 은총을 생산. 그리고 또 이제 이 은총이 예전에 이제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 원작에서는 은총 자체가 재생산이 안 됐대요.
한번 쓰면은 끝?
네, 그러나 이제 리톨드로 넘어오면서 은총을 생산할 수가 있게 바뀌어지면서 신화 기술들을 많이 좀 쓸 수가 있다라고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은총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벌 수 있는 건가요, 그게?
응?
은총이라는 게 어떻게 이게 벌 수 있는 건가요, 자원을?
각 진영, 각 국가마다 이제 벌 수 있는 그 자원이 좀 다르긴 한데, 자, 번영, 예, 번영 신의 힘 사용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하게 신앙의 힘을 사용할 수 있다. 목표 지점을 선택해서 이제 그쪽에 이제 버프를 좀 더 걸어서 자원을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걸 좀 볼 수가 있겠고, 반대편 우리 빨간색 팀 진영 쪽에서는 아직까지, 예, 스킬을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.
Green. 빨간색 좀 왼쪽 금강에다가 벽을 쳐서 좀 안전하게 해놓고 이제 자원을 캐고 있네요.
네. 이거는 나만 가져가겠다라는 의견, 이게 좀 차분하게 보이기도 하고, 양쪽 다, 네, 양쪽 다 그리고 티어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만 블루팀 쪽에서 조금 더 티어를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.
예, 괜히 그러니까 스핑크스 난입해서 깽판 치지 말라고.
그리고 이제 이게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3 기반으로 리메이크를 한 걸로 알고 있었고, 워낙 옛날에 나온 게임이기 때문에 이것도 그 에이지, 전통적인 에이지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일꾼이 중요한데, 오른쪽에 이제 터키 칠면조 잡으니까 진짜 맛있는 칠면조 요리가 됐네.
Enemy. Greg. Quito. Greg.
예, 또 그 시체 모양도 칠면조로, 맛있는 칠면조 요리로 이렇게 잘 만들어놨네요. 신경 많이 썼다, 이게 크리스마스라고.
그리고 스콜피온맨을 생산한 블루팀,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오벨리스크 올려가지고 있습니다.
저거 그거 아니에요. 그 예전에 영화 중에 그 있잖아요. 그 스콜피온 킹이라고. 어라?
그게 이제 스콜피온 그거에 대한 신화로 만들었던 건데, 아, 벽을 공격하고 있는 스콜피온맨,
신화 유닛이니까 건물을 좀 잘 부수겠죠?
그리고 낙타기병 두 개가 지금 나와줘 있는 상태에서 한타가 시작합니다. 일단 급하게 믹돌 요새 지어주면서 이제 말 그대로 요새 건물을 지어주면서 왼쪽에 하단부에 있는 자원을 좀 보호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아, 성벽 깔아둔 보람이 있네요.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. 그리고
근데 이게
신의 힘 사용하게 되면서, 신의 힘 사용하면서 버프 좀 걸어줬습니다. 지금 블루팀 진영 쪽에서 신의 힘을 걸어줬고, 마찬가지로 선제의 영웅 양쪽 다 걸어줬기 때문에 선제의 영웅 이게 아래서 이제 미라 하수인들이 지금 나왔거든요.
아, 예. 아, 저 어디서 튀어나온 건가 했더니 저게 스킬이었군요.
네.
확실히 다이나믹하긴 하네요, 이게. 막
확실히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 때보다 조금 더 이제 신화 유닛이라든가 다양한 신화적인 그런 게 허용이 되기도 하고, 하지만 믹돌 요새 안에 두 개나 깔려져 있기 때문에 들어오더라도 쉽게 뚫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자, 신화 유닛은 자, 사제 영웅들 모아가지고 공격을 들어갔고요.
확실히 컨트롤로 사제들이 딱 그 저 스콜피온 맨을 집중 공격해주면서 잘 싸워주고 있네요.
자, 이번엔 블루팀에서 일식을 걸어놨지만 일식 자체가 걸어들게 되면은 이제 신화 유닛이 좀 강력해지는데 지금 블루팀 쪽에서 신화 유닛이 없습니다.
Enito.
그리고 지금 내가 생각한 게
Into you.
1월 달쯤에 1월달 초에 지금 free-for-all 대회를 좀 생각하고 있어서 에이지 오브 미솔로지.
In which.
예.
그러니까 엠파이어 4는 이제 중앙에 있는 거점 먹기로 free-for-all 하면 되는데 미솔로지는 딱히 게임 룰이라는 게 없죠. free-for-all 룰이라는 게 딱히 없죠. 그러니까 그냥 아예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다 잡아야 되는?
검령 메커니즘이 여기는 없으니까 말 그대로 그냥 마지막 한 명 남을 때까지.
예.
그쵸.
아마 그럼 이벤트성 경기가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쨌든 왼쪽에 있는 금광은 믹돌 요새 두 개로 지금 방어하는데 성공을 했고 나머지 낙타 기병을 이용해서 근데 일꾼들 그냥 스쳐 지나가네요.
Inito.
이거 잘못 걸렸다. 이거 봤나요? 아, 이거 못 보고 지나쳤네.
지금 더 많은 수의 낙타 기병들과 스콜피온 킹을 지금 피해서 돌아다니는 안 움직입니다.
Into you. In which.
지금 약간 막혔어요. 아, 이거 꼬였다. 꼬였다. 자, 꼬이게 되면서
검력 손해가 좀 많이 크죠, 이거 이러면은.
Garrick. In which.
지금 공격력 자체는 업그레이드 때문에 중형 낙타 기병인 우리 블루팀 쪽에서 조금 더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 공격력이 11.2거든요.
Into you. Garrick.
8.8에 비해서.
저기 중형 낙타 기병이 약간 그 시대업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좀 한 그건가요?
In which.
그쵸?
아,
근간은 미솔로지 age 시리즈다. 그래서 같은 양의 낙타 기병이면 공격력 자체가
아주 좀 그렇게 확 크지는 않았네요. 미세하게 그냥.
블루팀 쪽의 낙타 기병이 더 강력한데 일단 신화 유닛인 스콜피온 킹이 없다면 굳이 싸움을 하면 안 되고 빠져야 되는 상황입니다.
Garrick.
이것도 이게 동물 잡아놓고 안, 이게 썩네요. 동물 고기가. 이게 age 4만 그런 건데 이제 age 2, age 3 지금 미솔로지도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동물을 잡아놓고 냅두면은 애가 알아서 사라져요, 일식. 부패 시스템이라고. 동물 같은 거 잡을 때 이제 한 번에 하나씩만 잡아놓고 좀 몰아서 캐야 되거든요. 알아서 사라지기 때문에. 이것도 그대로 돼 있네요, 그 시스템이.
자, 그리고 왼쪽에서 일꾼들, 블루팀 일꾼들이 좀 많이 놀고 있습니다. 양쪽 다 멀티를 하나씩은 기본적으로 좀 가져가고 있는 상태고요. 맵을 거의 정확하게 반으로 갈라내긴 했지만 맨 오른쪽 위쪽에 금강 캐는 거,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블루팀이 금강 캐는 거 하나.
Into
이걸 통해서 블루팀이 자원적인 이득을 좀 더 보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. tier는 4tier 대 블루팀이 4tier, 레드팀이 지금 3tier인 상태이긴 한데 거의 다 올라왔고 점수는 레드팀이 조금 더 앞서고 있습니다.
네. tier up이 굉장히 빠른 편이긴 하네요, 이게.
에이지 오브 엠파이어 4나 2처럼은 확실히 좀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.
40, 30대 up까지는 뭐 그런가 보다 했는데 40대 up은 진짜 빠르긴 하네요. 가려고 하면은.
자, 오! 자, 레드팀 유성 떨궈주면서.
어허, 어, 스펙타클한데요, 진짜.
근데 진짜 자기 기지 근처에 있었다가 자기 아군들도 좀 피해를 많이 받긴 했지만 어쨌든 한 번 더 막아내는 데 성공했습니다.
예, 정말 신화적인 전투네요.
네. 그리고 오시리스의 아들, 그리고 한쪽에서는 유성을 선택해주면서 지금 4tier 때 지금 선택이 좀 갈렸거든요.
예, 불사조 대 오시리스.
네. 자, 교전 다시 한번 한타 들어갑니다. 이번에 여기 또 믹돌 요새 있는 이곳을 좀 뚫으려고 하는데, 자, 불사조, 예, 다시 한번 불사조 알이 됐고요.
알이 되면 이게 죽어서 알이 된 건가요?
네네네. 일정 시간 동안 버티면 될 것 같은데, 아! 블루팀 불사조를 잡아내면서 끝내 레드팀을 꺾고 승기를 거머쥐게 됩니다.
아, 진짜 게임 템포가 확실히 빠르네요.